대구 역사 이래 가장 큰 변화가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대구의 지도가 바뀌고 있습니다. 경제산업지도, 도시공간지도, 시민행복지도, 생태환경지도, 생활문화지도가 바뀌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먼저 오 플러스 일 신산업으로의 산업구조 혁신과 전통산업의 구조 고도화로 대구의 경제산업 지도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둘째, 중단 없는 공간구조 혁신으로 도시의 품격을 높이고 도시 균형 발전을 실현하면서 대구의 도시공간 지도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셋째, 수십 년 동안 해묵은 숙원 사업들도 하나하나 해결의 실마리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임인년 새해에는, 새해에도 코로나십구의 재확산으로 일상의 멈춤이 예상되지만 위대한 시민 여러분과 함께 완전한 일상회복과 확실한 경제도약을 향해 신명을 바쳐 일하겠습니다. 첫째, 코로나십구를 극복하고 완전한 일상으로 회복될 때까지 철저한 코로나 방역과 선제적인 경제방역 대책으로 시민의 삶을 지키는 든든한 대구를 만들겠습니다. 대구시 차원에서 이조 칠천억 규모의 코로나십구 긴급 민생경제 특별대책을 마련하여 신속히 지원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특별히 힘들어하시는 시민들에게 사백오억 원의 특별지원금을 지원하겠습니다. 지방세, 상수도요금 등 세제 감면과 임차 임대료 인하, 인하로 소상공인의 피해 회복을 지원하겠습니다. 청년, 노인, 여성들을 위한 일자리 확대에 이천이백십이억 원을 투입하겠습니다. 대구 행복페이 일조 원 발행 등 소비 회복과 경기 활성화에 천백팔십일억 원을 투입하겠습니다. 대구 행복 이조 삼천백삼십억 원의 금융지원으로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을 보호할 경제지원 백신을 제공하겠습니다. 둘째, 시민들이 일상 속에서 작지만 확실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소확행 대구를 만들겠습니다. 결혼과 출산, 보육과 교육, 복지로 이어지는 생애 주기별 맞춤형 생활지원 정책을 촘촘히 추진하겠습니다. 청년이 지역에 정착하고 삶의 보금자리를 꾸릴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시민들이 생활 속에서 문화를 향유하고 스스로 창작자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민들의 일상생활을 청정하고 쾌적하게 개선하는 생태환경 복원이 시민 행복으로 선순환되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대전환의 시대에 위대한 대구로의 초석을 다지겠습니다. 그야말로 이천이십이 년은 포스트 코로나의 새로운 패러다임과 새 정부가 시작되는 대전환의 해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대전환의 변화를 슬기롭게 활용하여 중단 없는 혁신으로 위대한 대구의 시대를 열어가야 합니다. 대구시는 새로운 패러다임 대전환에 능동적으로 대응하면서 신지도, 신공항, 신산업, 신청사를 품는 대구의 새로운 역사를 반드시 열어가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위대한 대구 건설의 원년이 될 것입니다. 대구의 지도를 바꿀 대구 경북 행정통합의 서막인 군위군의 대구 편입이 이루어지는 역사적인 해이며, 통합신공항 건설의 행정 절차가 완료되고 군공항과 민간공항의 청사진이 가시화되는 해입니다. 또한 산업구조 대전환의 성공을 향한 오 플러스 일 신산업 육성 시즌투가 시작되는 해이자 위대한 대구시대의 행정중심이 될 신청사의 국제설계 공모와 실시설계가 시작되는 해이기도 합니다. 위대한 대구 시민 여러분, 포효하는 검은 호랑이처럼 이십이 년 임인년을 위대한 대구 건설의 원년으로 만들어 갑시다. 우리는 반드시 해낼 수 있습니다. 새해에는 여러분 모두의 가정과 일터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